네, 연우.
네?
첫 고창. 다운.
가?
가. 가다 힘들면 쉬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속도 너무 많이 내면 안 돼.
응.
바깥쪽으로. 그렇지. 보고, 방향 보고, 꺾어, 꺾어. 그렇지.
응.
왼쪽 보고, 왼쪽 보고.
살벌한데?
그렇지. 왼쪽 보고, 꺾어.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살벌해?
원래 살벌해, 여기.
우와.
앞쪽으로 넘어가면 안 돼. 페달 꽉 밟아, 페달 꽉. 엉덩이 살짝 빼고, 경사 있는 데서는. 상체 수그리고 더.
와.
힘들지?
와, 장난 아니다.
경사 센 데서는 엉덩이를 살짝 빼줘야 돼.
어? 일로 가?
응. 그렇지. 꺾고, 꺾고, 꺾고. 그렇지.
타이, 타이, 타이.
아니야, 아니야. 더 내려가서 쉬어야 돼. 그냥 내려가 쭉. 브레이크 놓고. 그렇지.
어.
그렇지. 거기서 쉬는.
여기는 뭐야? 어?
쭉 직진. 직진, 직진.
여기 장난 아니다.
오.
괜찮아?
가, 가.
와. 와. 와.
와우, 와우. 내리막길에서 엉덩이 살짝 빼주고, 상체 수그리고.
가.
자.
자, 타임.
그렇지, 그렇지.
크게 돌고. 브레이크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붙어서 내려갈 거야. 왼쪽으로. 둘 사이로. 브레이크, 앞브레이크 놔. 앞브레이크 잡지 마. 그렇지. 그래서 고고.
와, 여기랑 진짜 저기 옆에는 진짜 살벌하다.
응. 페달링.
찍고 있지?
응.
아,
그냥 가면 돼, 여기는.
어?
그냥 가면 돼.
여기가?
그냥 쭉 내려가. 핸들 꽉 잡고 브레이크 지그시 잡고 내려가고. 그렇지. 속도 줄여. 급경사니까 속도 줄이면서 가. 줄이면서. 엉덩이 빼고. 그렇지. 천천히 앞브레이크 잡지 말고. 어허, 좋았어. 가, 쭉. 이제 끝났어. 어려운 데는. 크게 돌고 크게 바깥쪽으로 돌아야 돼. 바깥쪽으로. 발 수평. 크게 돌아. 크게. 쭉 바깥쪽 보고. 그치. 그렇지. 그런 식으로 크게 도는 거야. 크게.
예!
크게. 그렇지. 좋았어. 일어서. 그렇지.
좋았어. 일어서. 그렇지. 구부렸다가 일어서고, 구부렸다가 일어서고. 와, 여기도 바깥으로 왼쪽으로 해서 크게 들어와. 크게. 왼쪽으로 해서 크게. 그렇지. 시선 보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크게.
응, 크게.
크게. 와. 여기도 크게?
응.
오, 어.
오호, 좋았어.
다리보다 팔이 더 아파요.
여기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직진. 여기가 쉬는 공간이야.
와.
직진, 직진. 오른쪽. 그렇지. 그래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지. 왼쪽으로 해서 쭉 내려갈 거야. 엉덩이 빼고 쭉 오른쪽. 아니, 글로 아무 데나 가도 돼요. 글로 가도 되고.
와.
이제 막 돌 있고 이런 데는 없어, 연우야. 뱅크만 있어, 뱅크. 보고. 그치, 크게 보고, 보고. 오케이.
네?
크게. 왼쪽 크게.
한 번도 안 넘어졌어.
크게 해서 탈출구 보고. 그렇지. 탈출구 보고.
와. 힘이 다 빠진다.
힘들면서,
항상 가보고.
크게 돌아서 오른쪽 보고. 그렇지.
아.
힘들면 쉬어야 돼. 힘들면 힘 빠지.
뭐야, 이거?
크게 돌아. 뱅크야. 크게. 그렇지. 탈출구 보고.
아, 이거 보고.
저 앞에도 뱅크야. 크게. 탈출구. 탈출구 보고 쭉. 그렇지. 브레이크 놓고 이제 쭉 가는 거야. 쭉. 좋았어. 자, 뱅크입니다. 뱅크.
브레이크 놔. 쭉 탄력 받아서 가야 돼. 브레이크 놓고. 좋았어.
일로 가?
응.
나 점프 안 할 거야.
응.
뭔 소리야?
점프대 앞에서 일어서고, 수그렸다가 일어서고, 자, 쭉 가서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일어서고. 오케이. 내리막길 뒷경사 왼쪽 보고, 왼쪽 보고. 그렇지. 한 번 더. 일어서. 앞브레이크 잡지 말고 뒷브레이크 살살살살살 살살살살 놔. 왼쪽으로, 저기 점프대에서 왼쪽 점프대로. 직진, 직진. 오케이. 올라가고, 오른쪽.
일로 가?
돌고, 돌고.
와.
앞브레이크 잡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나이.
나이스, 나이스. 하고 여기 크게 돌아야 돼. 직진 쭉. 아, 여기서부터 여기는 아까 왔던데.
아까 뭐야?
아까 이 밑으로 왔었지. 자, 쭉 가면 돼. 발 수평, 발 수평. 일어나, 일어나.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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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그래서 더 앞으로 가, 앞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오른쪽 뱅크 타고 왼쪽, 오른쪽. 그렇지.
오, 일어서고. 쭉. 내리막길 쭉. 뱅크 크게 반대쪽 봐. 탈출구 보고 쭉. 그렇지. 속도 좋았어. 수그렸다 일어나. 그렇지. 탈출구 보고 보고.
오케이.
오케이. 아까 탄 데야 이제.
아까?
아까 연어 탔던데.
여기가?
요 밑에가. 자, 쭉 해서 오른쪽으로 타고 그렇게. 그렇지. 여기 만났는데 아까 여기서부터 탔을 거야. 여기서부터 탔지?
와.
올라가.
장난 아니었다. 여기서 내가 뭐 안 움직이니까.
응.
너무 힘들어.
힘들지?
정상에서 이렇게 오는 것 자체가
응.
한참 더 좀 할게.
브레이크 놓고 쭉 탄력 받아야 돼. 브레이크 놓고.
네.
오케이.
아니, 아까는 무서웠지.
쭉 앞에 보고 일어서. 수그렸다. 일어서.
이 소리 듣고 아까
쭉. 오! 호호! 날라갈 뻔. 화이팅! 연습해! 좋았어. 자, 왼쪽으로. 앞에 봐.
아, 또 아파.
Good, good.